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김수현 이미지 붕괴의 이면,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세 가지 비밀. 첫째, 그는 김새론과 무려 6년 동안 연애를 이어왔으며 김새론이 15살이던 시절부터 관계를 시작했다는 의혹이 2016년 두 사람의 키스 사진이 공개되면서 논란이 커졌. 특히 한국의 법적 성인 연령이 19세인 점을 고려할 때 이 관계가 사실이라면 김수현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 된다. 둘째, 김수현 측은 김새론에게 7억 원을 강하게 요구한 적이 있으며 김새론의 지인이 폭로한 바에 따르면 그녀의 음주운전도 회사 접대 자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한다. 그러나 그로 인해 발생한 빚은 결국 그녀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심지어 이는 그녀가 끝내 세상을 떠난 이유 중 하나로 지목되기도 했다. 이는 스크린 속에서 깊은 감정을 보여주던 김수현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다. 마지막으로 올해 김수현은 이미 세 번의 스캔들에 휘말렸다. 음악 페스티벌에서 중국 인플루언서를 대시한 일부터 여자 아이돌 멤버에게 귓속말을 건넨 사건, 그리고 이제는 김새론과의 논란까지 겹쳤다. 대중의 평가는 한순간에 극찬에서 비난으로 돌아섰고 수많은 네티즌들이 그의 SNS에 몰려.